직장, 학교, 군대 등등의 단체에서 일정한 기간 동안 쉬는 일이라고 할 수 있거나 종류에 따라서는 정기적으로 부여되면서도 바캉스라는 용어로도 사용된다고 할 수 있는 휴가에는 직장인과 학생은 물론 우리나라 대한민국을 포함하여 각 나라들만의 휴가 기간들이 존재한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다면 왜 상황에 따른 수많은 종류의 휴가에는 무엇이 있는지, 여름 휴가의 날짜 시기 및 여름휴가 추천 여행지에는 어떤 곳이 있는지 그 이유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그럴까? 급여가 발생하는 유급휴가와 급여가 발생하지 않는 무급휴가로 나뉜다고 할 수 있으면서도 근로기준법 요건에 해당하는 경우에 받게 되는 휴가인 연차 휴가나 예비군이나 법원 출석과 같은 공적인 일로 쉬게 되는 휴가인 공가나 신체의 질병으로 인한 치료를 위해 직장이나 기타 직무에 내는 휴가인 병가나 백신 접종이 시작되면서 새로 생긴 휴가인 백신 휴가나 본인이나 친족의 경조사에 참석할 수 있도록 생긴 휴가인 경조사 휴가나 2000년대 이후로 생긴 출산휴가 및 연말연시 휴가, 근속 휴가, 생리 휴가 등등의 수많은 종류가 있다고 할 수 있는 휴가에는 특히나 여행을 다니고 신나게 즐길 수 있는 여름휴가를 모든 직장인들이 기대하고 원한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다면 왜 사업주가 의무적으로 부여하는 법정 의무사항은 아니지만 여름휴가를 제공하는 이유는 무엇인지, 이것의 근본적인 큰 원인은 회사의 재량에 따라 부여되는 일종의 복리후생 차원에서 근로자에게 일정 기간 근로를 면제해 휴식의 기회를 제공하는 데 목적이 있기 때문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즉, 더위에 지친 직장인들이 휴식을 취하러 떠나는 시기이기에 대부분의 여름휴가는 7월에서 8월 기간에 제공받는다고 할 수 있지만 회사 내규에 따라 여름휴가 별도 지급에 대한 내용이 없다면 개인 연차를 사용해 여름휴가를 보내는 것이 맞으면서도 근로기준법상 따로 규정하고 있지 않거나 회사의 재량에 따라 부여되는 일종의 복리후생 차원에서 근로자에게 추가로 제공하는 휴가라고 할 수 있다고 하며, 특히나 사업장에서 여름휴가를 어떻게 부여하는지에 따라 유급과 무급 여부가 정해진다고 하는데, 만약에 여름휴가를 유급으로 인정하는 경우에는 통상 연차휴가로 규정하고 활용할 수 있게 지정을 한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에 결국 힐링과 휴식을 취하기에 떠나는 여름휴가이기에 전 세계의 항공권과 호텔 및 기차표 예약 서비스를 제공하는 글로벌 온라인 여행사인 트립닷컴에서 추천하는 국내 여행지 베스트 5의 목록들에는 시흥 연꽃 테마파크, 가평빠지, 부산 오션뷰 호캉스, 강원도 삼척, 제주도 여행 등등이 있다고 하며 특히나 요즘에는 7월 말부터 8월 초의 성수기를 피해 여름휴가를 떠나는 사람들이 증가하는 추세이므로 덜 붐비는 시기에 더 알뜰한 비용으로 여행을 떠나려고 하는 smart consumer가 늘고 있는 추세라고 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는 이번에 여름휴가를 속초로 떠나서 맛있는 음식들을 먹는 것은 물론 힐링을 할 예정이라고 할 수 있지만 저와는 달리 편하게 집에서 쉬면서 휴식을 취할 예정이신 분들도 계실 텐데 여러분들은 어떤 여름휴가 계획을 생각하고 계신가요?